디자인 학과에서 가보면은 뭐 요즘에 UX 디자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학술적인 개념적 정의와 학자들이 또 학자들도 여러 사람이 언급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읽다 보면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학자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거를 언급해주고, 그 다음에 실무적으로는 user experience design 해가지고 어떤 어떤 거를 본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걸 소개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고, 아까 선행연구 검토는 이 차별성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흐름을 좀 써주고 한계를 보완해서 내가 내 논문이 이런 학술적 의의가 있다 찾았습니다.
궁금한 게 그럼 선행 연구를 그런 범위를 10년이든 뭐 몇 년 전 거는 좀 제외를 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최근 10년의 동향만 좀 파악을 해도.
죄송한데 제가 일단 설명을 다 드리고 나중에 질문을 자세하게 좀 할게.
아, 네.
그래서 이론적 배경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장의 이론적 배경이라는 건 우리가 잡은 주제와 3장 방법론하고 논지가 일관돼야 돼요. 그죠? 2장은 뭐 아무 의미 없이 막 따로따로 막 써져 있고, 거의 선행연구를 몇 편 보고 베끼다 보면 거의 그렇게 돼요. 2장 따로 놀고 3장은 아무 관계없이 그냥 뭐 분석이 돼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분석을 하더라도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사례 연구를, 질적 연구 하더라도 사례 연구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심층 인터뷰 할 수 있고, 또 현상학적 접근법이라는 이제 귀납적 방법이 있어요. 근거 이론도 있고. 그러면 뭔가 그런 분석 프레임워크라고 해요. 분석 틀. 학자들이 개발해 놓은 모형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 틀에 맞춰서 같은 인터뷰를 하더라도 나는 어떤 어떤 접근법으로 하겠다. 그 관점별로 뽑아내는 개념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적 배경에 그런 것들이 이제 설명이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사실은 이제 양적 연구에 맞춰서 한 건데, 그리고 이 연구 계획서를 먼저 우리가 속된 말로 왁구를 먼저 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본문부터 쓰지 말고 이 틀에 맞춰서 내 논문에 이제 논문 틀에 맞춰서 서론부터 최소한 4장 분석 결과나 5장 결론은 나중에 분석하고 쓰더라도 3장 연구 방법까지는 이 틀에 맞게 계획서가 짜져 있어야 돼요. 큰 설계도가. 그게 이거거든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주제를 컨펌 받으러 갈 때는 보통 혼자 할 때는 내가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행연구 몇 개 보고 막 그 제목에 한두 줄만 목을 매갖고 이렇게 바꿨다 저렇게 바꿨다 해서 교수님한테 가서 말로 해요. 그럼 100점 못 드려요. 교수님한테 가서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로 하면 교수님들이 봤을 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해요.
뭐 이 스터디가 안 되어 온 거고, 여기에다 이 틀에다가 맞춰서 작성을 하라는 얘기는 이미 검증이 된 거니까, 논문 틀대로 갖춰져 있으니까 이거 샘플을 드린다고 해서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선행연구나 키 논문을 보면서 서론을, 아까 서론 부분을 작성한다 하면 서론이라고 비슷한 거를 읽어보고 여기다가 필요성이 뭔지 그 사람이 썼던 거를 읽어보고 나도 비슷하게 좀 써봐야죠. 차별성이 뭐고 내가 생각하는 차별성과 목적이 뭔지 이렇게 좀 곽구를 짜서 가야 교수님이 뭔가 스터디도 돼 있고 틀에 맞춰서 이렇게 하겠다라는 계획이 스터디가 돼서 온 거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제 코멘트를 해줄 수는 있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가라.